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멋쟁이사자처럼 브랜드팀 인턴 멋쟁이 김종범.
최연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멋쟁이 사자처럼에서 인턴 생활을 하며 느낀 점을 중심으로 코드라이언 언택트 개강 키트의 품목 중 하나인 디지털 플래너 속지에 그림을 그려가며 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뽑는 방식은 앞에 보시면 이제 세렝게티 친구들이 있는데요. 이 밑에 질문지가 깔려 있는데 그에 대한 답변을 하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코끼리 하겠습니다. 멋쟁이 사자처럼 세렝게티 스페이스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는? 저는 삼 층을 제일 좋아합니다. 라피키라고 하고 좀 더 업무의 효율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을 하고, 그리고 뭐 간식 이런 것도 있어서 정말 놀랐습니다.
인턴 생활을 하면서 가장 의미 있었던 것을 <laughs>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뭐니 뭐니 해도 인턴 미션인 것 같아요.
음...
이게 뭔지 아세요?
전자레인지.
네? 전자레인지?
어, 저 같은 경우는 성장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여기 와서 배운 게 너무 많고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이 기회로 인해 더 배워보고 싶은 욕구가 뿜뿜했던 것은?
광고 집행 과정이 전 정말 재미있더라고요. 처음부터 이제 끝까지 광고를 기획을 해보고 집행해보는 그 일련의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덕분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더 잘 배워보고 싶다는 욕심이 생겼고 앞으로도 광고 데이터, 이제 대시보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더 공부를 많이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좋습니다. 나 타조.
네. 나는 멋쟁이 일기 활동을 하면서 후회한 적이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없다.
없다.
사실 조금 힘든 부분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가 직접 기획하고 실행을 해야 하는 부분이 있었으니까 책임감도 좀 많이 느꼈고, 하지만 진짜 이런 기회가 흔치 않은 기회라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전혀 이 활동 자체에 참여한 것에 대해서 후회는 일도 없습니다.
음, 왜 멋쟁이에 지원을 하게 되었나요? 디자인, 컴퓨터, 기획. 제가 원래 좋아했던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의 인턴 생활을 꾹꾹 눌러 담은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와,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진짜 너무 알찬 것 같아요.
멋쟁이 사자처럼이 궁금하셨던 분들, 그리고 인턴 생활이 궁금하셨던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멋쟁이 사자처럼 프로그램에 많은 관심을 기울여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멋쟁이 사자처럼 브랜드팀 인턴 최연지.
김종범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멋사로운 생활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